삼 편이고요.
아휴.
삼 편입니다. 삼 편입니다. 그리고 삼 편.
뭐 그렇다냐?
내 맘.
그래, 그래, 뭐 니 맘대로 해.
어, 어. 여기 철 짜세 있네? 자세
난 철 안 캐고 있는데 그냥.
왜 철을 안 캐? 이 귀한 철을.
철이 왜 귀해? 다이아가 귀하지. 다이아가
넌 다이아밖에 모르구나. 돈밖에 모르. 이 마크 세상에서 다이아가 제일
꿀이야.
우리.
인정해.
하지만 난 철도 좋아.
난 다이아가 더 좋아.
철, 나 당연한 거지 그건. 응, 여기도 짤. 있는 광석들을 그냥 다 캐, 했잖아.
응, 철 빼고 다 캐고 있어.
맞다, 미루였지. 이상해.
내 이름 있는데 전에 내 이름으로 있었는데.
맞아. 근데 옛날에 너 걸 본 사람이 있었을까?
있어.
진짜? 니는 동생 니가 시켰다며. 니 구독시키라.
그래, 걔네 다 알았어. 다 알아. 진짜.
알겠어. 그렇게 믿을게.
아이고야.
믿는다고! <gasps> 용암 빠질 뻔했어. 좋아라. 아, 아,
너 이상해.
난 이상해.
그래.
인벤토리 꽉 차.
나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칸 남았어.
일곱 칸밖에 안 남았어?
인벤토리 꽉 차네.
아, 일곱 칸, 일곱? 일곱 칸이나 남았어?
얘는?
어, 난 존나 많, 존나 조금 남았는데?
하나, 둘, 셋, 넷,
몇 칸 남았냐면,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여덟 칸 남았어? 나보다 한 칸 많네.
내가 더 적어야 돼.
우와, 금가.
너가 더 적어. 내가 더 적어야 돼.
금 가지고 우와 할 일은 아니네.
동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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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어짜. 철 발견.
야, 나 니랑 완전 떨어졌어.
별.
그래? 별로야?
별로야? 아니, 엄청.
꽤 떨어졌어. 니가 내 닉네임이다.
어. 닉네임 원래 작아가지고 저 정도가 별로야. 나도 옛날에 너랑 할 때, 아, 승건이랑 했다. 하여튼 누구랑 할 때 닉네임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였어.
우와.
너가 지금 우리 같이 가보니까 완전 거리 짧았어.
닉네임
야, 어두워서 금이 다이아 같아. 다이아면 얼마나 좋아.
그럴 리는 절대 없어. 넌 나보다 다이아를 더 못 캐니까.
야, 우리 어제 멀티할 때도 난 다이아 열세 개 캤는데 니 하나도 못 캤잖아.
뻥치고 있네. 야, 내가 다이아 블럭까지 만들었거든?
나도 어제 그걸로 블록 만들 수 있었거든.
한 세트나 만들었거든?
그거 다 버그 같은 거잖아.
<laughs> 알아.
오씨, 용암 빠질 뻔했어.
이름표가 안 보인다.
아, 내 물!
네 물 어쩌라고. 너의 물은 진작 탔어.
나 물렸다. 다른 물 여기 있었어.
젠장. 젠장!
그건 다른 건 뭐지?
아, 강제 클래스.
어, 여기 용암 생겼어.
지금 내가 이거 삼 편인가?
사 편. 아니, 삼, 응, 삼 편이야.
나 삼 편이지. 몇 편인지도 몰랐어. 우와, 야, 여기 완전 크다. 용암. 뭐야, 이거 뭐야? 쫙 떨어져 있네.
또?
어.
원래 난 안 써.
해, 역시. 아, 어? 여기서 떨어져 있네.
철캐니까 청금석 나왔다, 뒤에서.
청금석 이제 필요 없습니다.
나, 나 청금석
미쳤니? 훔치지 마. 어. 와! 진심.
야, 용암 진짜 많다, 이 판. 용암은 이렇게 많은데 다이아가 어떻게 이렇게 없냐?
나 이제 철 지겹다.
난, 난 용암 지겹, 난 용암 지겹다.
다이아가 좋다, 갑자기. 철 싫다.
용암 주변에 막 하도 이제 안 나고.
이젠 철도 싫다. 내가 좋아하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그 철도 싫다. 철은 버리자. 버리고 가자. 아니, 이건 많으니까 이건 계속.
아, 저 몇 세트냐? 세 세트 넘다.
넌 왜 이렇게 돈 많이 캐?
몰라.
다이아는 안 캐.
다이아가 있어야 지금 솔직히.
다이아 있으면 나 끝까지 캘 수 있어.
나 갑자기 네 닉네임이 보여.
진짜?
응.
멀리?
아니?
어, 나도 보여.
중간 사이즈.
지금 너한테 가고 있어.
딱 들어오면 니 보일 것 같아.
나도. Hi.
Hi.
Hi. Hi.
어, hi 했어.
어,
여기 내가 갔나?
어, 어.
안 간다나 내가?
주하나, 나한테 와봐.
응, 뭐. 싫어. 나 엔더 갈 거야.
좋은 거 꿀, 꿀팁 알려줄게.
네가 꿀팁 해봤자 뭐겠냐?
이거!
하지마. 누가 내려 찍으래.
<laughs> 쌀. 여기도 있네. 야, 우리 이제 굴에서 나갈래?
그럼 캘 거야.
나도 캘 거야. 그 생각은 별로 안 들지 않아. 너가 안다니까 따라해 주는 거야.
따라 안 해, 아, 따라 안 해도 돼.
싫어. 따라해줄게. 난 그냥 너 따라, 따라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.
내 소리 뭐한다.
뻥이야. 와, 새로운 동굴이다. 자갈굴이다. <laughs> 자갈 존나 많네. 아이, 더럽게 많네. 자갈. 야, 내 구도가, 내 구도가 별로 없다. 빨간색이다, 나 이제 철.
나도 하나 빨간색이야. 근데 하나는 초록색이야.
좋겠다.
두 개 하기 잘했어.
아직도 두 개 다 안 썼어?
응, 이제 거의 하나 쓸 나이다.
그러네. 난 이게 네 개째인데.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거.
어, 그래. 어, 너무 오래 하고 있어.
어, 방,
아, 케이스, 유턴.
어? 이거 내 골, 어, 야, 왜 여기 꽃이 있냐?
진짜 꽃이 왜 있냐?
이상한데? <laughs> 이상한데?
꽃이 왜 있지?
야, 이 동굴 이상해, 너무. 시원아.
이건 맞아. 이상한 건 맞아. 아, 나 또 글 보고 다이아인 줄.
나도, 아, 나 왜 또 다이아인 줄?
또 다이아 같아.
여기 물 좀 해봐, 시원아.
아, 너랑 다른 건데.
아.
나 지금 그만 깔래.
우와!
왜?
여기였구나. 내가 내가.
뭐야, 근데 아니네. 여기 어디지? 아, 나 배터리 없다. 니 몇 프로야?
배터리 십사.
내놔. 아, 아, 십오 미안해.
너 몇 퍼? 응.
니 좀 더 할 수 있겠다, 나보다.
어, 어.
용암은 진짜 많은데 어떻게 다이아는 진짜 없냐? 너 언제 왔냐?
어짜. 피자 막혔음 유턴.
아, 좀 밀지 마.
밀어준 거야. 그럼 손으로 밀어줄까?
아니, 그냥 밀지 마.
아니면 닭고기로 너 싸대기 만져본 적 있어? 마크로?
어.
<laughs> 싸대기 더 맞아라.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코 고기.
야, 오케이.
내가 캘게.
아, 너 진짜 안 깨네.
진심 안 캐지는데? 물인가? 안돼, 나도 살려줘. 살려주고 마. 넌 내 친구가 아니었어.
네가 안 그래도 안
아, 아, 미안해, 미안해. 살려줘.
위에는 물 없애.
불을 안 없애.
미쳤구나. 왜 물을 안 없애냐고. 너 왜 이렇게 빠르냐? 빨리 가냐고.
떨어진다.
응.
막혔으니까 떨어지겠지.
아니, 난 막혀도
그냥 갈 거야.
계속 간다.
그래, 닌 계속 가라. 난 계속 안 갈 거야.
여기서 집 지어야지.
집 지은다고? 동굴에서?
응. 동굴에서 집 짓는 게 더 편해.
진짜?
응.
알았어.
됐어, 우리 집이야. 와봐.
기다려. 거의 다 갈게.
잠시만, 오지마. 아직 오지마, 아직 오지마.
아. 왜?
아직 오면 안 돼?
발사기 만들어?
아니. 아니야.
집이 좀 멋지냐?
잠시만, 잠시만.
다이아 발견했지?
됐어!
아, 그게 집이라고? 와, 참 멋지다.
우리 집 와봐. 근데 넓어, 안에 밑에.
안돼, 난 지금 난 용암이 넓어.
젠장. 우리 집보다 더 넓었어.
아니야, 진짜. 네가 눈으로 봐. 용암이 넓어.
스폰 장소로 돌아갈래? 나 스폰 장소로 돌아갈게.
음. 설마 네가 다이아 만들었냐?
아니야! 나 다이아 캘 거야! 어디서?
넌 이미 늦었어. 내가 다이아 만들어.
깼어?
두 개.
망할! 떨어진다. 어디로 갔냐?
그냥 내가 막혔다고 생각했는데 거기 들어가서 보고 있었어. 힌트. 내가 출구 아니. 아, 그래, 출구 아니구나. 아, 입구, 입구 내가 여기로 들어오는 동굴의 입구에 그 버섯이 있었어. 빨간 버섯.
아니다, 그냥 진작 간다. 우리 만났어.
아, 우리 안 만나.
만났어.
아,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우리 만났지?
죽을래?
먹고 싶어?
아니.
이걸로?
아, 이거 올라가려고 하고 있었는데. 아, 진짜 죽을 뻔했잖아. 다이아 가지고 있는데.
뭐, 다야! 너 믿을 거야!
밀어라.
진짜?
아니? 진짜겠냐?
피카츄 라이츄 바이리
뭔 노래냐?
포켓몬이다.
그래, 포켓몬은 맞겠, 맞겠지.
그래. 뭔 불만이 많냐? 다 그러. 어떻게 갔냐? 이런 말. 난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는데.
나는 왜 이렇게 쉽게 가지? 이런 생각하고 있지?
응.
돌아서 갔구만. 어?
여기 또 던전 있다.
다이아.
다이아?
아니, 너 따라가.
여기 던전 있어.
어디? 가만히 있어! 상자 깨지 마.
상자 한 개.
상자 갖고 가지 마. 상자 안에 있는 거 갖고 가지 마.
안에
상자 안에 있는 거 갖고 가지 마.
다, 아, 그래. 안에 있는 거 그거 봤어?
뭐 있었어?
양동이.
철. 양동이 한 개 내놔.
어?
너 양동이 한 개 넘게 있잖아. 너 죽일 거야, 이제.
나 석탄이 부족해.
너 이제 너 죽일 거야.
어?
죽여?
뜨자고?
아! 아!
양동이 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, 그럼.
안 줘?
니가 그걸, 니가 그거 해야지.
안 주면 아예 너 죽여버린다? 너 빡치게 해봐?
석탄이랑 바꿀래? 석탄이랑 바꿀래?
석탄 몇 개? 아, 내가 아까 너한테 열네 개 줬잖아.
석탄 다 썼어.
지랄마 줬으니까 내놔.
아, 석탄, 여기 석탄.
그래.
니가, 니가 상자.
뭘?
상자.
상자?
야, 나 꺼지기 직전이야.
야, 놔두고 갔잖아.
또 상자 있잖아.
아까 그거, 그니까 그쪽에 놔두고 갔다고.
아, 그래, 알았어.
아. 그냥 버려. 나한테 버려. 나한테 뱉어. 터!
야, 양동이 한 번에 세 개 있는데 그거 어떻게 다.
다이아! 다이아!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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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.
아, 진짜 안 가니! 아, 내 걸려.
야, 나 죽어. 오, 오, 한 대만 때리면, 한 대만 때리면 진짜.
아, 비켜.
아, 진짜, 진짜.
아, 비켜.
한 대만. 바꿔, 바꿔, 바꿔.
비켜!
아!
비키라 했다. 야, 니가 내 말 안 들었는데. 이 다이아 내가 발.